양뽕이 살아있었네.
땡. 그만 가능.
저기요, 진짜뽕 마이크 하네요.
자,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아,
그래, 그래.
어?
금방 간다.
리아나 자요. 오, 자요.
일 밴 빠졌어요.
어, 어, 어.
달변, 달변.
하나 더 드릴게요.
아, 부조화. 힐 밴, 힐 밴, 나 힐 밴.
라인 부좋아, 라인 아, 라인 치는 중.
디바 좀 걷어낼게요. 어, 맞았네.
우리 라인 찬다.
힐 밴 빠짐.
힐 밴 뺐어, 힐 밴 뺐어.
자리야 반피.
힘을 빼려고 잘못한 거야?
한 거야.
디, 디바 때문에 조금 가기가 빡세네.
어, 디바 몰아냈어.
디바 빼나,
나이스. 예, 자리 원인데?
다리야 반. 어우.
이속 이속 이속.
나, 나 힐 밴?
어, 저 못 풀어요, 못 풀어요.
우리 안 약해요, 우리 안 약해요.
확인, 확인.
아,
저기요, 앞에서 갑자기 사라지시면 안 돼요.
어.
디바 필인데. 어이?
아니, 야타 교환 좀 달아주세요.
미안, 못 봤음.
메카, 메카, 메카 빼놨어요.
정말 미치겠네요.
디바.
큐 살았당.
상대 초, 초월 있어요, 초월.
방벽 들어봐, 방벽 들어봐, 방벽 들어봐, 방벽 들어봐.
확인.
아니야, 안 들어도, 안 아무도.
망치 육십오.
뽕이 있게 없게.
배 아파요.
우리 메카 없어.
배 왔어요.
안으로 빠르게 가죠.
아니, 집안이 화강 좀요. 가능, 가능.
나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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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고.
라인 부좋아. 오, 라인 왜 하늘을.
다, 다 피해, 다 피해, 다
나이스 미친 망치.
해변, 해변, 달변, 달변, 달변.
나이스
야,
나이스 힐 밴.
쏘면.
해변 몇 명이야? 해변 몇 명이야? 해변 몇
야타 잡았어요.
준영아, 한 대도 못 때림.
명이야, 이거?
양뽕아 좋아, 잘했다, 이번에.
자리야 먼저요?
아, 잘했다.
야타 잡으실 분.
저요, 저요.
야타 잡으실 분?
아, 이거, 어, 잡았다.
아, 진짜 개오바.
잡았어요, 잡았어요.
한 대도 못 때림, 씨. 아나 누구야?
여기 있다, 킹구리, 여기.
뒤졌다.
어? 어이, 뭐야, 이거?
이게 뭐 있는데? 나이스.
어, 하나? 욕, 욕 금지.
건너 잡았어?
가방 하나 썼어요. 주방 한 개 반 가능.
오케이.
건너 준영이가 잡았어요.
나이스. 아, 아, 아.
두 개 가능?
오케이. 망치 있, 있네요.
우리 디바케요.
상대에 있다는 거야?
아, 상대요.
아파요. 디바 아파요.
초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속.
기다려!
미안이다.
아, 뭐 하세요?
디바 부좋아.
어, 우리 하나
아니,
강 나오면 빨아볼게요.
케어좀.
아니, 이거 들어놓노?
좋아, 달았어, 좋아, 달았어.
달아, 더 달아!
나이스. 어, 나 제압이다.
달려있어.
어, 잠시만.
우리 자리야 없어요?
어헝.
아, 씨!
아니, 라인님.
인사하고 재우는 거 어딨어요? 쪼꼬 봐라. 자타나요?
네.
주방 가능?
오른쪽에 디바?
너 지금 뭐, 디바가 먹어주겠지.
디바 보자.
이속 가능, 이속 가능? 나이스.
의원이 가능? 아, 방패 깨졌다. 씨, 준영, 씨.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라인 치는 중.
나이스, 나이스.
우리 하나 어디 감?
아하하.
그 오른쪽에 뭐 있다.
아니, 저 좀 달아주세요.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나님.
네?
계속 달렸어요. 장난하세요?
장난 아닌데요. <laughs>
<laughs>
장난한 적이 없는데요.
자리야 보죠.
집중해주세요.
네.
왔어요, 왔어요.
주방 있어요?
주방, 주방.
조금만, 이 초만, 일 초. 가라! 아, 야, 가지 마라.
이속, 이속, 이속.
네,
뽕 있다, 뽕 있다, 뽕 있다!
방패 깨졌다.
음, 야타.
이속, 이속, 이속.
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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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벤!
이속 이기네.
예. 라인 부좋아.
아나가 준딜러요.
어?
존나 아파요.
자, 디바만, 디바만 칠게요.
어, 잠깐만.
네.
어, 너무 아픔.
야타, 내가
아,
진짜 너무 아픔.
살려줄게.
야, 야, 제발.
짬뽕아.
아, 야, 개구리!
얘, 얘 아나 스킬 다 빠진 것 같은데?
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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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벤!
이속 가능?
어, 어, 이속.
지금? 잠깐만.
이속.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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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리야 부좋아.
라자다, 라자, 라자.
아, 넣었다.
어.
나이스 초월.
어, 좋은데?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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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우리 라인 어디 갔어?
달벤, 달벤, 달벤!
구리야! 나 여기 있어!
어, 어. 라인 부좋아.
라인 가능?
루시필, 루시필.
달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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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벤!
까먹고 왔는데? 야, 야타, 야타 돈다, 야타 돈다, 야타 돈다.
나이스.
송하나 앞에, 송하나 앞에.
잡아버려.
세 명 가능, 세 명?
네.
송 하나는 어차피 못 비빌 것 같아.
가능, 가능. 된장국 너 말이야. <laughs> One, two, three.
어, 나는 화물 비비지 않아.
One, two, three.
네. 저도 앞에 갈게요.
아, 아, 디바님.
좋아요.
어?
Nice.
네?
저 오른쪽 자리 먹음.
디바 화물에 있었는데 아나님.
화강.
우!
화강. 이거 잔다.
나노 있는 거 확인.
없는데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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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야타 오른쪽.
어,
아, 씨발!
어,
달벤!
달배, 달배, 달배.
어, 거기는 비트가 안 돼.
어, 짬뽕 거기는
아, 자리야님, 주방 좀요.
라인필, 라인필. 할만해.
네? 안 보였어요.
주방 좀요.
저, 저희 아나 없어요. 앞에 루시 원일이.
다음에,
아니, 할 수 있음.
아, 죽겠다.
다음에 드릴게요.
준영아, 준영이, 준영. 아씨.
네, 저 일로 아닌데?
<laughs> 나이스, 좋아.
준영이 힐 못 줘요.
죽어라!
일단 불러요, 일단.
<laughs>
주방 두 개 가능.
왔다, 옆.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오고 하죠.
나 왔다. 누구 재워줘, 누구 재워줘.
수비 와, 튀어,
하나에
아, 잘해, 잔다!
와! <laughs>
왼쪽 밀어주세요.
라인, 라인 개피.
망치 있나?
자리야, 왼쪽.
망치 아직은 없어.
오케이.
쓴지 오래되긴 했.
어, 아, 나 아프다.
어.
지금 가, 지금 아까 피 많이 빨렸는데?
아, 야타가 저게 안 죽어?
어, 야, 큰일 났다. 잘못 때렸어요. 어, 나이스. 수면이 아니고.
어, 어, 야, 어, 짬뽕아.
아! 어, 그, 아, 좋았다, 김구리.
이제 망치 막아야 돼, 이러면.
망치 온다!
나이스.
방패 이백, 방패 이백.
디바지 줄게요, 이거.
어, 빠졌다.
지금 딜라인 개예쁨.
비트 없어요.
방패 삼십으로 막았어요.
아씨, 방벽.
한 번만, 한 번만 정비하자, 한 번만. <laughs>
비트 다이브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비트 dive go go.
머리 깨져.
뽕 찬다, 뽕 찬다.
그 다음에 뽕.
뽕. 아, 오케이, 오케이.
비트, 비트 다음 뽕, 비트 다음 뽕. Go go go.
이속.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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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해.
수면 뺐어, 수면 뺐어, 수면 뺐어.
라인 얼굴 비춰봐,
자, 구조 안 되나?
힐러 다 필, 힐러 다 필.
얼굴.
아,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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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나이스.
야, 예.
라인 쳐봐, 라인, 라인.
라이원 라이원.
프리시.
루슈?
아, 먼저, 가자.
디바, 디바.
갖다 치워봐.
디바 디바 디바.
아, 나이스.
디바, 디바.
왜 안
맞네.
형 어디가?
오시지?
왜 안 와?
필대 관리 보소?
아, 나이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임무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발벤.
어디요?
<laughs>
두 개 가능.
지금 게이지.
아프다.
나 보조 하나 딸렸다.
발벤.
라인 피해?
왼쪽 돌 수도 있.
저희 수면 빠짐.
통갈.
루시우 한 번만 숨을게요.
자리야 부좋아?
두 개 가능.
오.
라인 부좋아. 라인. 오, 야타 힐 한 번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나노, 나노 거의 있을 것 같아.
디바 넘어왔다, 디바 넘어왔다.
다 필, 다 필, 다 필.
디바 앞에
다도 필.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봐주세요.
지금 밑에.
루슈.
뽕 가자, 뽕 가자.
루시우. 나노, 나노.
라인 부좋아.
뒤에 디바.
아 미친!
디바 쳐드릴게요.
다 돌아요.
디바 필? 디바 필, 이름 필?
야타 뒤에 돌아요.
아, 뒤에 있다고?
아직 안 왔다. 라인, 라인.
나이스 먹지.
뒤에 디바 있어요, 조심.
얘 디바 확인.
얘 망치 안 뺐다.
어, 뒤에 디바가 나 괴롭힌다.
죽어라! 아까비.
죽어라. 이- 어, 뭐야, 잠깐.
뭐야, 돼지야, 돼지야?
요.
잡았어요?
나이스. 망치만 조심. 이소.
아, 아.
어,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비켰는데 나이스.
그래, 나
나이스.
힐 밴 모르겠어.
죽었어.
힐 밴 모르겠어.
한주.
저 이 층 좀 올라갈게요. 천천히 할 수 있나?
천천히 확인.
이 층에서
이 층, 이 층 오, 오실? 오케이. 힐 밴 빠졌다. 힐 밴 빠졌다.
어, 자탄 맞았다.
디바 보자.
준영이 일 인궁.
저 너무 아파요.
디바 보자.
나 망, 아, 뭐, 지금.
아이고.
어, 가방 일 텐데.
여기 야타, 야타 혼자, 야타 혼자 가능?
내가 피가 또 없어.
아.
오빠, 나노 차면 줘.
안 차, 안 차.
오케이, 다음 턴. 좀 많이 빼긴 했는데.
다음 판.
펑카고 바꿔봐요.
아, 키보가 자리야야?
아, 망치, 망치 팔십. 나랑 똑같네.
우리 아무도 안 보였어.
나이스, 나이스. 입맛 고고.
너노.
여유되면 에너지 한 번만 좀 채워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뽕?
두 개 가능?
지금. 그, 밍밍하냐, 반응이.
나이스 에너지.
<laughs>
두 개 더 가능?
뒤에 달배, 뒤에 달배!
디바,
망치, 망치 조심.
디바 뒤로 와요.
뽕 가능, 뽕 가능, 뽕 가능?
디바.
아, 누웠다.
아, 누웠다.
우리 자리야 누웠어.
그 자리 없어요?
나노.
메, 메카닉 깨라?
어?
상대 송하나?
디바 보자.
보자, 못 들어요.
나코 죽어, 나코 튀어, 나코 튀어.
아, 피 관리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힐 밴 필인데?
튀는 게 좋지 않을까?
아, 저
아, 매트 이제 반밖에 없다.
우리 자리 없어.
응.
저 왔어요. 주방 가능.
방패, 방패 이백이요?
아, 나 잔다.
빠짐.
어,
슬 갈게요.
네.
루시아도 주방 갔다.
주방 두 개 가능?
오케이.
좋아.
나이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다리야 부좋아.
계속.
다리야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가능? 라인 계속, 라인 계속.
다리 안 되나? 나이스.
아까 안 보여요.
아, 이거를.
아니, 라인님!
아, 왜요?
야타, 야타!
아란, 아란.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야타 왼쪽.
와.
짬뽕 살려줬다.
뭐 나쁘지 않은 케어였네. <laughs> <laughs> 나 뽕 있음.
짜증나, 진짜.
라인 필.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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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어어.
어?
뭐, 뭐, 뭐.
아니 저거 피일인데 어?
어, 자랴, 자랴, 자요?
아 아.
저 왼쪽에 야타 있었어.
조만간.
잔다. 안 잔다.
나노?
솔 사이야. 라인.
힐 밴 빠져.
이러면 가야지. 왼쪽 야타 가야지.
왼쪽에 왼쪽에 야타 야타 야타.
왼쪽 야타 가야지. 주방 받았어.
어.
힐 밴.
뒤에 디바 화물 쪽에.
케이디바?
어, 그럼 뺄게, 뺄게요, 뺄게요.
빠지면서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앞으로 바로.
비트. 어? <laughs>
아이.
네, 주방을 못 쳤다.
아니, 비튼데도 죽었다. 망치 와요?
그 돌진 같이 맞아가지고.
아.
필인데 루시우.
그니까.
저 일단 이 층 올라가 있을게요.
이렇게 망치만 조심.
네.
터치 되나?
뭐야, 이거. 디바 왜 여기 있어?
터치 한번 해주세요.
디바님 주방.
야타도 여기 있어, 야타도.
라인 일로 와.
자포가 내가 맞아줄게.
더 맞아, 더 맞아.
깨우지 마. 나이스. 자리에서 한번 보자 이거.
아, 깨우지 마! 아, 나이스.
얘네 하나 없어, 얘네 하나 없어. 아유.
우리도 하나 없어.
나이스.
어, 나이스.
타원 야타원 야타원 야타원.
아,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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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이드아!
라인 원, 라인 원.
디바.
라인 어디 가노?
막았어? 어, 우리한테 디반 한번 막게.
백도 조심.
나이스.
망치 오십 정도. 자폭.
난 일 층이야.
하나 반.
이거 뒷라인 하고 자폭 알아서 쓰면 되겠다. 야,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하나.
필요.
안 앞에, 안 앞에.
야타, 야타 보임?
하나님.
우리 하나 뒤에, 우리 하나 뒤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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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우리 라인 케어.
네.
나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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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미.
좋았어요, 좋았어요.
나눠요, 나눠요, 나눠요.
루시우 힐 밴.
우리 라인도 원.
포커싱, 포커싱 해봐. 얘는 하나 없다.
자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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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필. 자라치는 중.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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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라치는 중. 자라치는 중.
오, 김구리 뭐야? 김구리 뭐야?
살아, 다리야!
김구리 뭐야?
나이스.
사킬 뭐야?
다 잡아, 다 잡아.
뭐야, 뭐야.
야, 김구리, 딜하지 말고 힐해라.
야, 네가 재운 거 잡아줬는데 그간이 맞아?
아, 그래? <laughs> 잘했다.
이거 그거 나 마지막. 한번 볼까? 오!